꾸하! 오늘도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이천이십오 년 초대형 역작 블랙펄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번 신형 블랙펄은 출시 소식만으로도 전세계 레고 커뮤니티에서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어요. 하지만 동시에 사람들을 망설이게 만드는 큰 고민거리, 바로 전시 문제예요. 레고는 조립하는 즐거움 못지않게 전시하는 재미도 크잖아요. 새로 나오는 이 블랙펄의 경우 높이가 무려 육십사 센티미터에 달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과연 우리 집에 이 거대한 블랙펄을 들여놓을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을 하고 계실 거예요. 블랙펄을 구매 예정이신 분들이 제품 크기에 관해서 계속 질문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정부군 함선과 블랙펄을 나란히 두고 이렇게 함선 컬렉션 전시를 계획 중이신 분도 계시고, 반면에 블랙펄의 높이 때문에 전시를 망설이시는 분도 계세요. 기존에 내가 갖고 있는 장식장에 들어가지긴 할까? 고민하신 분들 정말 많이 계시더라고요. 너무 큰 사이즈 때문에 단독 진열장이 필요할 수도 있겠다라는 의견도 나왔어요. 해외에서도 아직 출시 전이지만 비슷한 반응이 나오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전시 가능한 사이즈라면 무조건 사겠다! 고 하던 분들도 가로 세로 육십사 센티미터에 달한다는 소식을 듣고는 아, 이거 그럴 바엔 차라리 바라쿠다를 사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하더라고요. 사실 전시를 고려한다면 이렇게 큰 세트들은 항상 고민이 뒤따를 수밖에 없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이 블랙펄 전시에 대한 부분을 중점적으로 다뤄보려고 해요. 새 블랙펄의 크기에 맞는 장식장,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블랙펄처럼 크고 웅장한 세트는 조립하는 재미도 있지만 막상 전시하려고 하면 생각보다 많은 문제에 부딪히게 돼요. 첫 번째는 진열 공간 확보예요. 그냥 빈 선반이나 책상 위에 올려두면 되지 않을까 싶지만 막상 놓아보면 이게 예상보다 훨씬 커서 다른 공간을 다 차지해버리거든요. 예를 들어 침대 옆 이 단짜리 선반 위에 블랙펄을 올려둬야지 라든지 회사 한쪽 벽면을 전부 장식장으로 꾸며야겠다 라는 식으로 구체적으로 한번 상상해 보시는 게 좋아요. 단순히 지금 눈앞에 있는 공간뿐만 아니라 앞으로 레고가 더 늘어날 가능성까지 감안해야 해요. 아시다시피 레고 수집은 시작하면 이게 끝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장식장을 고르실 때도 지금 내가 소장한 레고 세트 수보다 앞으로 늘어날 레고 세트들을 미리 고려해서 선택하는 게 현명한 거죠. 두 번째는 진열장과 수납장의 구분이에요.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데 수납장은 말 그대로 많은 레고를 분해해서 정리하려고 넣어두는 공간이고, 진열장은 내가 만든 레고를 예쁘게 보여주기 위한 공간이에요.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기는 어려워요. 블랙펄 같은 이 대형 세트는 웬만하면 진열장에 전시하는 게 맞지만 그만큼 자리를 많이 차지하니까 수납장과 어떻게 조화를 이룰지도 미리 생각해 두셔야 해요. 세 번째는 이사 계획이에요. 혹시 가까운 시일 내에 이사할 계획이 있으신가요? 지금 무겁고 큰 장식장을 들이는 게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전시장은 쉽게 옮기기 어렵고 해체했다가 다시 설치하는 과정에서 제품이 손상될 위험도 커요. 따라서 이사 여부를 고려해서 전시장을 마련하는 게 필요해요. 정리해보면 대형 레고 세트를 전시할 때는 단순히 멋지다, 크다라는 이유로 장식장을 사면 안 돼요. 공간이 얼마나 허락되는지, 앞으로 얼마나 더 레고를 모을 건지, 수납과 전시를 어떻게 나눌지, 그리고 이사 가능성까지 꼼꼼하게 따져본 뒤 결정하시는 게 좋아요. 어, 꾸삐님, 그럼 블랙펄 전시가 가능한 장식장은 뭐가 있나요? 그래서 오늘은 입문형부터 고급형까지 대표적인 레고 장식장 네 가지를 정리해봤어요.
첫 번째, 이케아의 루스타. 레고를 전시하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말 그대로 국민 장식장 반열에 오르고 있는 제품이에요. 장점은 역시 합리적인 가격이에요. 가성비 좋고 디자인도 심플해서 인테리어에 크게 방해가 되지 않아요. 일단 저렴하게 깔끔하게 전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이죠. 어, 꾸삐님 단점은요? 블랙펄 같은 대형 함선을 넣기에는 높이가 좀 애매해요. 단을 빼야 들어갈 수 있는 크기예요. 직접 조립해야 한다는 번거로움도 있고 내면이 유리라서 자칫 지저분해 보이지 않게 하려면 이 뒤쪽에 시트지 작업을 따로 해줘야 해요. 또 조명도 직접 달아야 해서 손이 많이 가요. 장식장 단품만으로 보면 가격은 싸지만 엘이디 가격이나 기타 부자재 가격이 더 나올 수도 있다는 점. 결론적으로는 조명을 안 달고 사용하는 게 가성비 면에서는 최고 좋다. 두 번째, 유어쉘프 구백. 이 제품은 컬렉터들에게 유명한 장식장이에요. 이케아보다는 확실히 더 고급스러워요. 그렇다고 너무 고가의 장식장도 아니고요. 옵션에 따라서 삼십만 원대부터 육십만 원대까지 형성이 되어 있어요. 저렴한 건 싫지만 장식장에 오십만 원 이상 쓰는 건 부담스럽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알맞아 보이더라고요. 블랙펄처럼 크고 디테일이 살아있는 제품을 전시할 때도 깔끔하게 어울리고 무엇보다 가격 대비 만족도가 좋아서 중급 장식장 찾으시는 분들에게 가장 많이 알려진 제품이에요. 세 번째, 모던 클래식 팔백오 단 이십사만 원대로 합리적인 가격대의 장식장이에요. 심플한 디자인엔 다양한 색상을 제공해줘요. 그래서 나만의 장식장을 한층 더 꾸밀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다만 이 장식장도 일 단을 빼야 블랙펄을 집어넣을 수 있어요. 블랙펄이 진짜 크긴 크네요. 네 번째, 마이뮤지엄 칠천일 번대 장식장. 역시 빼놓을 수 없죠. 장식장의 끝판왕 마이뮤지엄이에요. 저도 제 취향대로 이렇게 만들어서 지금 너무 잘 쓰고 있거든요. 고급스러운 마감과 선반마다 붙어있는 일체형 엘이디 디자인 덕분에 따로 조명을 달 필요가 없어요. 설치도 업체에서 직접 와서 해주고 소장 중인 레고 높이에 맞춰 초기 선반 세팅을 해주기 때문에 손댈 게 거의 없어요. 특히 지금 보고 계신 모델은 칠천일 번 중에서도 일반 유리가 아닌 백유리로 특수 제작된 장식장이라 장식장계의 끝판왕이라고 할 정도로 소장 가치가 높은 제품이에요. 블랙펄처럼 크고 디테일이 뛰어난 세트를 전시할 때 단순히 놓을 수 있는 공간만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멋지게 작품처럼 보여줄 수 있느냐가 핵심이잖아요. 그런 점에서 마이뮤지엄은 확실히 한 수 위라고 생각해요. 왜 우리 유리 장식장 사용하다 보면 이 초록빛이 돌면서 어항같이 보일 때가 있거든요. 이렇게 녹색빛을 띠는 이유가 유리에 들어간 철분 때문인데 이 백유리 장식장은 저철분 유리인 백유리를 사용해서 일반 유리 장식장보다 더욱 맑고 투명해요. 그리고 반선반 두 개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돼요. 다른 장식장들은 선반을 빼야 블랙펄 같은 큰 제품을 보관할 수 있지만 이 백유리 마이뮤지엄은 모든 선반은 탈부착으로 되어 있어서 위치 조정이 가능하고 블랙펄처럼 높이가 있는 제품도 불편함 없이 전시하기 용이해요. 전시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하부면 엘이디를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요. 뿐만 아니라 장식장 우측 하단에 조명 전원 스위치가 있어서 장식장의 불을 쉽게 켜고 끄고 할 수 있어요. 부드러운 조명 연출을 통해 멋진 모험을 떠나는 나만의 블랙펄을 연출해보는 건 어떨까요? 블랙펄, 정말 오랜만에 레고에서 나오는 바닷속 진주 같은 세트잖아요. 단순히 장난감이 아니라 하나의 전시 작품으로도 손색없다고들 하시더라고요. 그런 작품을 오랫동안 멋지게 그리고 안전하게 즐기려면 꼭 장식장에 넣어서 전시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혹시 나는 내 블랙펄을 더 빛나고 멋지게 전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 주시고 나에게 맞는 장식장으로 비교해서 구매해 보시길 바래요. 자, 오늘은 이렇게 블랙펄 레고가 들어갈 수 있는 장식장들을 하나씩 살펴봤어요. 정리하자면 가성비로는 이케아, 가격과 품질의 균형을 원한다면 유어셀프나 모던 클래식 팔백오 단, 그리고 블랙펄의 진가를 작품처럼 드러내고 싶다면 백유리 마이뮤지엄 장식장이 가장 잘 어울린다고 할 수 있겠네요. 결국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공간과 취향, 그리고 얼마나 오랫동안 멋지게 레고를 전시하고 싶으신가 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블랙펄 같은 대형 세트는 단순히 조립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전시하느냐에 따라 그 가치가 달라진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블랙펄 전시 계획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어떤 장식장이 가장 마음에 드셨는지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혹시 이 외에도 직접 사용해보신 장식장이 있다면 경험담도 공유해주세요. 다른 레고 팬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더 많은 레고 전시 아이디어와 신제품 소식은 네이버 꾸삐바보 카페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들러주세요. 오늘도 한 사람의 레고 덕후가 생긴다면 성공! 다음에 만나요. 꾸빠이!